큰 박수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충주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종배 의원님하고 가까운 거 아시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의원님이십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우리 이종배 의원님을 3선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주셔서 사실 후보가 요새 이제 뭐 정책본부장님은 다른 분으로 돼 있으시지만 후보가 하시는 그 정책 공약 기초는 다 이종배 의원님이 만드셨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 당에 정말 많은 의원님들이 이제 샘도 내세요. 중요한 일은 혼자 다 하신다고, 여러분. 그만큼 우리 당의 아주 중요한 의원이십니다. 앞으로도 큰 역할 많이 하시도록 여러분들 팍팍 힘을 밀어주실 거죠? 오늘도 유의동 현 정책위 의장 오셨습니다. 우리 뭐 나이도 젊으시지만 인물도 좋으시고 <laughs> 앞으로 우리 당의 정말 미래 정치인이십니다. 벌써 3선 의원이 되셨지만 앞으로 정말 쭉쭉 정말 큰 역할을 하시라고 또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이종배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제가 굳이 지역감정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지난 5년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갈라쳤습니까? 지역으로, 세대로, 계층으로, 성별로 이렇게 갈라친 대통령이었습니다. 우린 늘 언제까지 영남 출신 대통령, 호남 출신 대통령 이런 이야기 듣겠습니까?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꿈꾸던 충청 대통령 한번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다 아우르고 대한민국의 중심 충주에서부터 충청부터 제대로 발전시키는 충청 대통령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이 대한민국 바로 세우는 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2번 선택해요. 국민 선택 2번.
아니, 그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준비돼 있으신 거죠? 아니, 근데 충주가 뭐 이종배 의원님이 워낙 잘하셔서 뭐 표가 많이 나온다는 소문은 있지만 끝까지 표 찍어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해내실 거죠? 이번에 한번 충청 대통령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대한민국 돌리도 돌리도 돌리도.
여러분, 3월 9일 정의가 부정의에 승리하는 날, 상식이 비상식에 승리하는 날, 불공정이 공정이 불공정을 이기는 날입니다, 여러분!
2번 선택해요. 국민
여러분, 지난 5년 문재인 정권은 우리의 꿈을 빼앗아갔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을 뭉개버렸습니다. 우리의 자유를 앗아갔습니다. 여러분, 그 얼마나 엉터리 같은 정책인지 다 기억하실 겁니다. 28번이나 말도 안 되는 부동산 정책을 해서 이제 집값 양극화를 극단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옛날 충주에서 집 팔으면 서울 강남이나 서울에 가서 웬만한 집 살 수 있는데 이 잘못된 부동산 정책으로 여러분들 집을 사고 싶은 꿈도 뺏기지 않아 버렸습니까?
선택해요. 국민 선택 2번 윤석열 2번.
이런 집을 살 꿈을 뺏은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2030들 집 못 사서 이제 결혼도 못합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 만들었습니다. 또 일자리도 뺏어갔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뭐 소득주도 성장정책 굳이 설명 안 해도 됩니다. 이런 문재인 정권 심판해야 되겠죠, 여러분?
국민이 불러낸 윤석열 선택해.
맞아요. 그래서 국민이 불러낸 윤석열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일자리 그리고 집의 꿈을 빼앗아간 것은 물론이고 제가 아까 자존심을 뭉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베이징 올림픽 보면서 엄청 화가 나셨을 겁니다. 편파 판정에도 화가 났고 작년에는 김치가 중국 거라 그러더니 올해는 한복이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문화공정을 해도 한마디도 못합니다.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 북경에 가서 혼밥 먹고 우리 기자가 중국 공안에 폭행 당해도 항의는커녕 중국은 큰 봉우리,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대중 굴종 외교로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존심 뭉개버린 문재인 정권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완전 찐이야. 진하게 찍어주세요.
그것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북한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원내대표하면서 그랬습니다. 김정은 수석대변인이라는 이야기 좀 듣지 말으라고. 얼마나 온통 국제사회에 가서 북한이 핵, 미사일 다 포기한다. 대북제재 해제해달라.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날라온 게 뭡니까? 올해 초부터 북한 미사일 8발 날라왔습니다. 우리의 자존심도 뭉개버리고 안보도 망가뜨린 문재인 정권 바꿔야 되겠죠, 여러분?
윤석열 2번.
문재인 정권 심판하려면 저는 윤석열 후보 당연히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 요새 살살 거짓말해요. 자기는 문재인 정부하고 다른 것처럼 얘기하는데 여러분 속지 않으시죠? 이재명 후보의 공약을 보면 문재인 정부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시즌2 절대 안 되죠, 여러분? 그런데요, 제가 아까 뺏긴 거 얘기한 것 중에서 하나 더 뺏긴 게 있습니다. 뭐냐? 요새 시장 가서 멸치하고 콩 같이 사시면 안 되는 거 아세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멸치하고 콩 같이 사면 큰일 납니다. 멸공이란 말 못하는 나라가 공산주의 국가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만큼 중요한 선거가 없다. 이번 선거 우리가 놓치고 나면 대한민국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동의하시죠, 여러분? 여러분, 말 좀 하세요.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기본적으로 뭐 대중 외교라든지 대북 외교, 대북에 대한 정책이라든지 대북 정책이라든지 경제 정책이라든지 문재인 정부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못하는 거 우리 공약 보면 압니다. 뭐 나라빚 팡팡 써서 기본소득하겠다 이런 걸 보면 우리가 걱정이 되는데, 저는 그런 거 다 떠나서 야, 민주당 후보를 내도 어떻게 이런 후보를 냈냐, 창피하지도 않다, 않냐, 이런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한번 보세요, 여러분. 뭐 전과사범, 형수 욕설 이런 거 얘기 안 하겠습니다. 대통령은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적어도 품성이 괜찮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품성을 가진 대통령 우리 정말 그대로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게다가 아까 이종배 의원님이 다 말씀하셨지만 유능하다고 썼는데요. 유능한 건 거짓말, 그 다음에 세금 도둑 이런 거에만 유능하더라고요. 성남시장 할 때 대장동으로 해먹고, 경기도지사 할 때는 법인카드로 해먹고, 이런 사람 청와대 가면 어떻게 나라 해먹을지 우리 모르는 거 아닙니까? 절대 대통령 만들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요새 그런 얘기 있잖아요. 소탐대실. 들어보셨어요? 소탐대실? 벌써 하셨나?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 법인카드로 소고기 사서 사택에다 배달했잖아요. 11만 5천 원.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재명 후보는 소고기 탐하다가 대통령 잃게 생겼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여러분? 이런 사람 대통령 만들면 안 되겠죠, 여러분? 정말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졌는데 나라 국감 뺏어갈 이런 사람 만들면 안 된다. 그러면 왜 윤석열이냐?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정의, 공정, 상식이 다 무너진 나라 바로 세우고 곳곳에 잘못된 정책 고치려 하고 그리고 곳곳에 잘못된 인사를 고치려면 저는 적어도 윤석열 후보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 여러분, 살아있는 권력에 당당하게 맞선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여러분, 사람에는 충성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에 충성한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여러분, 정말 이 헝클어진 나라를 바로 만들려면 윤석열 후보같이 정의감 강하고 그리고 결기 있게 일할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요, 윤석열 후보 대학교 3년 후배입니다. 그냥 후배가 아니라 제가 같은 고시원에서 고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윤석열 후보 좀 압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고시를 그렇게 늦게 됐어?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머리가 나빠서 늦게 된 게 아닙니다. 머리는 진짜 기똥차게 좋아요. 뭘 물어봐도 후배들이 물어보면 그때 다 척척 대답을 하셔요. 근데 왜 저 양반이 고시가 안 되나 하고 보니까 한마디로 너무, 너무 정의감, 의협심 이런 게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고시 공부만 이게 집중을 해도 우리가 고시가 되기 힘든데 이 친구가 어렵다 그러면 거기 또 가서 살펴봐야 되고 나라와 사회가 또 걱정이 되면 그것도 고민해봐야 되고 그래서 사실은 의리 있고 의협심이 강하다고 그동안 선후배한테 소문이 났습니다. 저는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사회 어려운데 힘든데 분명히 제대로 챙긴다. 의리 있다. 충청의 아들, 충청의 의리도 지킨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믿어보시겠죠, 여러분? 자, 3월 9일 정말 봄을 만들려면 우리 다른 거 없습니다. 두 분께서 워낙 말씀 잘하셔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들 윤석열 한번 믿고 제대로 한번 3월 9일 진정한 봄을 만듭시다. 마지막으로요, 추우니까 제가 이거 하나 할게요. 윤석열 후보 어퍼커트 세리머니 여러분들 잘 보셨죠? 추우니까 우리가 몸을 움직여야 돼, 몸을. 응? 제가 대통령 윤석열로 정권교체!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권교체 3번 해주십시오. 자, 팔 크게 움직이셔야 돼요. 대통령 윤석열로 정권교체! 정권교체!
정권교체!
정권교체!
정권교체!
정권교체!
정권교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뜨거운 지지로 네, 해주신 우리 나경원 전 원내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찐 윤석열 완전 찐이야.